지금 문제 상황이 무엇이냐? 애플 펜슬은 지금 현재 따단, 네, 백 퍼센트가 뜹니다. 백 퍼센트. 다시 한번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하지만 여기서는 되지 않는다는 거. 예, 일단 혹시 몰라가지고 네, 프로크리에이트, 아, 메모장을 한번 켜볼게요. 더 말고 임마. 메모장을 켜서 사사사사사 안됩니다. 예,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거, 응? 이거를 인식을 했어. 심지어 오늘 아까 두 시간 전에 이걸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이패드는 지금 되지 않아요. 멘탈이 탈탈 털립니다. 아, 어떡해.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애플 여기, 여기에다가 아이패드 이제 그 문의 하나 하는 거를 아까 했어가지고 이제 액세서리, 액세서리가 안 된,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 시간 전화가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아까 이제 이거를 예약을 딱 하긴 했어요. 예약을, 예약을 해가지고 예약한 시간이 내일 오전 아홉 시가 있길래 아홉 시로 딱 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와이파이도 꺼보고 블루투스도 어디 보자. 블루투스 여기 이렇게 리스트가 많네. 네. 이런 것들도 한번 아까 이제 연결을 해지를 했다가 다시 해보고 다 했는데, 네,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혹시 몰라가지고 이걸 지우고 나서 지우고 여기 이거를 클릭을 해봤더니만 클릭을 해봤더니 로딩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로딩, now loading. 빠르게 안 되냐? 어. 페어링 실패란 말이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살짝 분위기가 싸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페어링 실패. 페어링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애플 펜슬 가 켜져 있고 범위 내에 있으며 페어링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확인. 그러니까 얘가 준비가 안 됐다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 문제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무엇이냐 하면 이거를 연결했을 때는 다시 애플 펜슬이 여기 위로 샤샤샹 하고 올라왔다는 거죠. 이쪽으로 연결되면. 근데 연결이 되었지만 사용은 할 수 없다. 사용이 안 된다. 으아! 그래서 저는 이제 혹시 몰라서 이거를 풀었다가 다시 조이면 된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어서 했어요. 하지만 안 돼요. 네. 생 두 시간을 전 한 시, 한 시간 갔다가 또 한, 한 시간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한 시간 정도 돌아오고 하면은 생 세 시간을 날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큰일입니다. 일단 지금 첫 번째 기록, 애플 펜슬이 빠, 삐꾸가 났다. 예, 마음속에선 욕이 나옵니다. 갤럭시 쓸걸. 참담한 마음으로 신도림 테크노마트에 갔습니다. 이 호선 신도림역은 낮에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서 불편한 건 없긴 한데 우선 신도림까지 가는 게 참 귀찮은 일이긴 하죠. 애플 공홈에 들어가서 서비스 신청을 한 뒤에 상담사 연결을 하는데 삼십 분 정도 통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동안 무슨 애플 펜슬 이-, 이상인지 그런 것들 다 확인을 하고 결국 안 된다는 걸 확실하게 확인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연결 완료 후 여기를 배정을 해줘가지고 오게 됐는데 시간 예약이랑 다 잡고 나서 이제 서비스 센터로 당일날 올 수 있게 됐습니다. 테크노마트 삼 층에 위치를 하고 있는 엔츠라는 곳에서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 걸음 속도 엄청 빠르죠? 진짜 분노의 걸음이에요. 여기는 한산해가지고 웨이팅도 없이 바로 서비스 접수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어떤 것 때문에 오셨나요?
애플 펜슬이 작동이 안 돼가지고 애플 펜슬이 지금 충전은 이렇게 됐는데
네. 음, 접어보겠어요.
음.
이거 한번 아머를 풀어주시겠어요?
네.
네모에 열어주세요, 네모.
네모가 여기요. 네, 애플 펜슬이 자주 이렇게 고장 나나요?
음, 제품이 작다 보니까 충격이 살짝 가해지시면은 고장나는
충격은 아예 없었고 그래가지고 좀 당황스러워서.
음.
네. 그건 다 해봤었거든요.
아, 정보 확인하려고요.
네. 역시나 되지 않습니다. 기사님이 아무리 만져도 안 됩니다. 참네.
네, 고객님.
네.
일단 제가 펜촉도 바꿔서 테스트용 패드 해봤는데 증상 동일하더라고요.
네. 네?
일단 보증기간 이내기 때문에 교체는 가능하세요.
아, 동작 안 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드로잉 동작이 안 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만약 뭐 아이패드 문제였다면 정말 다른 패드에서는 됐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 펜촉의 문제인 줄 해서 이것도 교체해봤으나 동작 안 하는 건 동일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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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 이렇게 돼요?
또요?
솔직히 내부에 많, 뭐가, 내부에 오밀조밀하게 뭐가 많다 보니까 정확한 사연은 확인이 어렵고, 보증기간 이내인데 이런 외관에 전혀 없다.
아, 그래요? 네.
뭔가 이렇게 촉이 휘었거나, 이게 뭐 휘었거나 뭐 파손이 있거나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유상밖에 불가능하지만 외관에 문제 전혀 없은 상태로 지금 보증기간 이내기 때문에 무상으로 가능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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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증기간 일 년인 거죠?
네, 구입일부터 일 년이세요. 아이패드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되어 있으세요?
아니요, 그건 따로 안 돼 있어요.
아, 만약이라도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하게 되면 액세서리도 묶을 수 있어요, 아이패드에.
네.
그러면 똑같이 이 년짜리.
아, 근데 지금 이게 일 년 끝나기 전에 가입해야 되는 거죠?
아니요, 육십 일. 구입일부터 육십 일 이내에만 가입이 가능하세요.
아, 그럼 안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전산 입력한 거 말씀드릴 거고요. 뒤에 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얘도 배터리 수명이 있어요.
이거 작성할 게 있나요?
음, 네. 왜냐면 거기 제품 맡겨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보통 일반은 반에서 이 년 정도면 수명이 지금 배터리가 떨어지는 거예요.
일단 외관에 손상 없어서 진행 도와드리는 거고요.
네네.
보증기간 이내기 때문에 무상으로 진행되세요.
지금 거의
보증기간 언제까지죠?
제가 봤을 때는 얘네가 배터리 힘이 없다 보니까 잡음이 들릴 수도 있고 완충을 해도 얼마 못 가서 끊어지고 하는
지금 저희한테 확인되는 구입일이 이십일 년도 일월 칠일이세요.
네?
현상이
매돌, 매돌이요?
이십일 년도 칠월 칠일이요.
아, 칠월이요? 네네, 맞아요.
그럼 올해 칠월 육일까지신 거죠?
아, 그 이거 이제 그 리, 이거 리퍼비시로 오는 거예요?
리퍼비시가 아니라 포장 박스가 다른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새 제품이에요? 아, 네네.
죄송하지만 애플에서 리퍼 제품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지 서비스, 서비스 상품으로 제공해드리진 않아요.
아, 네네.
연락처 공일공. 저희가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긴 한데 빠르면 내일, 늦어도 더, 더 빠르면 뭐 그러니까 빠, 빠르면 내일인데 토요일 날도 오긴 해요, 배송이.
네. 네.
근데 안 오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도착하는데 연락드릴 거고, 여기서 뭐 국내 재고에 따라서 플러스 알파가 돼서 근데 웬만하면 없으세요, 이 상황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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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펜슬 같은 경우 없고 뭐 모델과 모델에 따라 있긴 한데 펜슬 거의 없어서 이 경우 아 이거 그냥 이미지상입니다.
펜슬 근데 이 모델이 아닌데. 아, 이미지상이요?
<laughs> 네, 참고해 주시고 이건 거의 발생하지 않으나 만약에라도 발생할 경우 연락드릴 거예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저 도착하면 연락드리면 그때 내방 일정 짤 거세요. 그리고 수리 진행하면 취소 불가능하시고요.
네. 네.
여기 상세한 내용들 있으시니까 내용 확인해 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성함, 성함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 자동
아, 이거 종이가 없으면 못 갔나요?
아니요, 올 때 이거 가져오셔도 되는데 이거 말 없으시면 신분증만 있으시면 되세요.
네. 아, 네네. 네.
그 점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씁쓸한 마음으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죽겠네. 아, 신도림 또 왔다. 다행히 하루 만에 연락이 와서 어, 애플 펜슬을 받으러 올 수 있었습니다. 받으려는 마음이 신나서 엄청 빠르게 하고 있어요. 지금 장난 아니야. 한번 와봤으니까 또 위치도 한 번에 쭉쭉쭉 가서 엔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나온 거예요?
새 제품으로 잘 나오셨고요.
네.
어, 외관만 확인하시고 네, 테스트 하신 다음에 이상 없으시면 말씀해 주시는데 박스는 혹시 안 가져오셨어요?
네. 테스트 한번 해보고 갈게요. 네. 무슨, 아, 그 기존 박스요?
네네.
그거 안 갖고 왔는데.
아, 그래요? 그럼 제품만 그냥 꺼내서 인도해 드릴게요.
아, 제품만 꺼내주신 거예요?
네네. 박스 가져오셨으면 같이 교환 가능하신데,
아, 그래요? 그 따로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못 봤어요.
아, 사실 저희가 원래는 제품만 교환을 해드린 게 맞는데 혹시나 가져오셨으면 해서요.
네. 아, 맞대요?
그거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외관도 같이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음, 세핑, 세핑하네.
갑자기 안
어, 프로크리에이터가,
아니요.
응?
어, 일시적으로 실패 사용을 하다가 컴퓨터처럼 어떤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멈추는 현상들이 발현하세요.
벗겨야 되나?
그래서 얘네도 이 디스플레이 부품 아니면 여러 가지 부품들이
응? 아, 된다.
잘 되시죠?
네, 돼요.
네, 새 거니까 당연히 잘 되실 거예요.
보호니까 소프트웨어.
알겠습니다.
네.
교환하고요. 선생님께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잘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이에스 하는데 걸린 시간 총 하루, 그리고 그 전화 통화만 삼십 분 넘게 했었고, 애플펜슬 고치는데 일 년 이내 보증기간이면은 따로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신도림이 한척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